안녕하세요. 자, 이번에는 텐트 물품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네, 먼저 이거부터 소개할게요. 이거는 이 천막을 고정해주는 줄이에요. 말 그대로 망치로 이렇게 박아놓은 거죠. 그리고 이거는 밤 되면 이제 이게 태양열 판이잖아요. 이렇게 태양의 빛을 모, 모은 걸 밤에 딱 켜가지고 빛이 나요. 그리고 이거는 막, 이거는 이제 이 천막을 잡아주는 막대기. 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요. 네, 이거는 아시는 분 많을 거예요. 이거는 이제 텐트를 고정해주는 막대기. 이것도 똑같이 천막을 고정해주는 막대기인데 조금 큰 거. 이거는 저희가 다 챙겨온 장난감. 예전에 갖고 놀았던 이런 공도 있어요. 피구하긴 딱 좋아요. 자, 네, 이제 본격적으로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. 당연히 갖고 와야 할 필수품.
뭐가요?
휴지,
아, 네.
물티슈,
나 모르겠어.
그리고 이 약통.
나도 기억이 안 나.
이거는 이제 딱 몸에 뿌려요. 이렇게. 이렇게 딱 몸에 뿌려요. 그러면 이게 몸에, 몸에 이 약이, 모, 모기가 싫어하는 냄새 약이 뿌려져가지고 모기한테 물리지 않아요.
좀 물티슈?
네, 여기 보시면 여섯 시간 지속 효과라고 써져 있죠. 이거 진짜 여섯 시간 지속 효과예요.
굉장히 디테일한.
그러게 말이야.
네, 그리고 이거는 이제 텐트에 들어갈 때 이렇게 앉아서, 앉아서 발 닦을 수도 있고, 이제 오, 오후에는 여기 누워서 쉴 수도 있는 아주 좋은
어, 너무 뭐 이렇게 원래 이랬나?
다 올려봤다, 이거? 잠깐만.
침대 같은 고무로 만든 침대라고 보시면 됩니다.
아, 어떻게 하는 걸까? 아, 이거 완전 잘못했나 봐.
네, 이거는 저희가 가져온 보드게임. 이건 티켓 투 라이드라는 게임이고 어린이용이에요.
저부터, 저부터 들어갔나?
그런가 봐.
그리고 이것도 모노폴리 네 명용이에요.
그러는 거야. 예.
그리고 이 의자는 무슨 용도로도 사용 가능. 이런 물건 올려놓는 용도, 오케이. 그리고 이렇게 발판으로 쓰는 용도, 오케이. 신발 올려놓는 용도, 오케이.
이렇게 익히니까 또 터지네.
대신 이거 베개는 안 돼요.
이거는, 이거는 뒤에로 가져가.
왜냐면 여기 다 바닥에 닿기 때문에.
이거랑 이거는 이제 네, 제 동생 지금 사진을 찍고 있는 친구, 제 동생의 어, 공부책이에요. 공부. 아, 이거는 선풍기. 잘, 이거 손가락 넣으면 위험할 수 있기 때문에 만지진 않고요. 아이스박스. 요구르트 몇 개. 그리고 여기 아래 중간중간 얼음 몇 개씩 넣어가면 아이스박스 충분히 됩니다.
이게 뭐인가요?
이거는 이제 캐리어처럼 끌고 갈 때 이렇게, 어? 지금은 잘 안 되네요. 이렇게 펴가지고 끌고 다닐 수 있는 용도예요. 그리고 역시 캠핑은 라면 빠질 수 없죠. 당연히 저는 이제 한참 먹을 나이다 보니까 진라면 순한맛 큰 걸 하나 가져왔고요.
진라면.
이제 저희는 강아지가 있어서 강아지 패드도 하나씩 챙겨와야 합니다. 그리고 또
인사하세요. 안녕하세요.
의자. 이 의자는 제 동생 거예요.
의자는 필수템이죠.
여기 완전 짱이에요. 여기 뒤에 넣을 수 있는 충분한, 충분한 부피의 주머니가 있고, 이게 이렇게 접혀요.
다시 한 번만 접히는 거 보여주실 수 있으면.
네. 네, 그리고 강아지 귀여워서 이런 거. 그리고 이저, 이거는 이제 여행품 넣는 박스.
저희가 스티커로 꾸몄고요.
이런 여행 필수품 이런 것들을 넣어주는 겁니다.
이게 다 우와.
넣어주는 곳이에요. 이게 꽤 넓어요.
탁!
이제 가운데 원래 여기 아래 있는 이걸 내릴 수가 있어서 또 고기 구, 고기 구우면서 먹기에는 딱 좋은 필수품입니다. 이건 와이어 선반.
어, 그거 와이어 선반 아니에요.
아, 어떡, 아, 이건 카트.
그건 카트예요.
카트, 원래는 카트인데 여기 이거를 뚜껑을 덮으면 와이어 선반으로 변해요.
그, 그 와이어 선반은 저기 있어요.
아, 와이어 선반은 아니고 어쨌든 선반으로 변해요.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와보시면 와이어
이제 마무리해 주세요.
침대를
선반. 놓을 거 많아도 자리가 다 있어요. 이렇게 아이스박스도 올려놨죠. 여기, 여기 이불, 이불,
아래에 뭐가 있는지
그리고 여기 당연히 이게 여기 아래 파란색이 이 등을 따뜻하게 해주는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렇게 전선이 있어야 여기로 온기가 전달되어서 이렇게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베개는 저희 엄마가 직접 꼬매 만든 베개 커버.
저요.
그리고 저기 아래 에어컨,
저희 에어컨이 안 보여서 에어컨이에요.
공기청정기, 그리고 저기엔 여기 옆에 공간이 있어서 넣을 거 넣, 넣을 자리가 있어요. 그리고 저기 책 안에 보시, 잘 보시면 책이 있어요. 자, 마지막으로
마지막이 있었습니까?
네, 자전거 네 명이기 때문에 자전거가 네 개예요. 하나, 제 동생은 이거 바퀴 떼고 타려고 연습하고 있고요.
두 개예요. 이게 합쳐서 세 개.
셋, 엄마 거, 넷, 아빠 거.
이게 아빠 거. 자, 한번 타는 거 조금 보여주실 수 있으세요?
이건 제 거. 그럼 한 바퀴 돌고 올게요.
자, 다녀오겠습니다. 하면 저희 오빠의 모습. 자, 갑니다, 지금.
네, 이렇게 한 바퀴를 돌아봤습니다. 이제 이쪽으로 오시죠.
자, 이제 또 있습니까?
네. 네, 이제 이건 차예요, 차.
자, 차를 좀 크게 찍겠습니다. 자, 이게 저희 차입니다.
이건 차예요.
와, 크죠?
이건 이제 좀 큰 사이즈라서 최대 일곱 명이 탈 수 있는 크기예요.
자, 그리고 뒤에.
거의 똑버스 정도 될까요?
그럴 수도 있겠죠, 뭐.
네. 자, 이렇게 저희 캠핑용품 소개를 해봤습니다. 좋으면 좋아요. 그리고 또 모르시는 분이 보시면 구독 둘 다 눌러주세요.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콘텐츠로 찾아오겠습니다. 다음 캠핑에 찍을지 모르겠지만요. 내일도 찍을 거죠? 감사합니다.
인사해주세요.
안녕. 구독, 좋아요, 알림 꾹꾹 눌러주세요.
저도. 안녕.
안녕.
지금 저 찍고 있거든요. 안녕.
끊어.
자, 안녕.